스타들의 복근 심폐소생법. 공백기에도 10일자 복근이 없어지지 않도록 꾸준히 관리하는 로제. 블핑하우스 속 필라테스 하는 모습이 담겨 화제입니다. 크롭톱을 입어 복부가 잘 보이게 한 뒤 머리 뒤 깍지를 끼고 짐볼 위에서 사이드로 올라오는 side sit-up 운동을 했는데요. 복부 측면을 강화해주고 옆구리에 있는 미운 살들을 정리해주는 운동이죠. 만약 집에 짐볼이 없다면 의자와 베개를 활용해 할 수 있으니 마름의 정석 로제의 복근 운동 한번 도전해보세요. 모모는 단기간 집중적으로 하면 복근을 만들 수 있다며 자신만의 플랭크 운동법을 선보였어요. 모모의 트위스트 플랭크는 일반적인 플랭크와는 달랐는데요. 다리를 살짝 접어 엉덩이를 높게 들고 진행되는 플랭크로 훨씬 더 고강도로 운동할 수 있어요. 모모는 보통 하루에 50번씩 3번 이상 한다고 하네요. 급하게 복근이 필요한 사람은 어디서나 손쉽게 할 수 있는 맨몸 운동인 트위스트 플랭크를 추천할게요. 소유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소유끼를 통해 복근 심폐소생 비법을 대공개했습니다. 광고 촬영을 앞두고 7일 동안 다이어트 대작전에 들어간 그녀. 특히 복근을 중점으로 진행된 이번 다이어트에서 소유는 자신만의 복근 운동 루틴을 공개했죠. 공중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리버스 크런치 12회 3세트, 다리를 접어서 산 모양으로 세워두고 머리를 일으키는 크런치 20회 3세트, 손과 팔꿈치로 바닥을 지지하고 상체와 다리가 일직선이 되게 하는 플랭크 40초 3세트. 이것저것 생각하기 귀찮다면 소유의 복근 루틴을 매일 따라 해보면 어떨까요? 여름만 되면 생각나는 핫한 언니 한혜진. 다 벗고 거울 앞에 섰을 때 내 의지로 바꿀 수 있는 건 몸밖에 없다. 등본인 몸에 만족할 수 있나? 촌철살인과 같은 명언으로 감히 다이어트계 1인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혜진의 복근 운동 루틴을 한번 살펴볼까요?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레그 레이즈, 의자 끝에 걸터 앉아 무릎을 끌어당기는 seated knee up, 무릎을 트위스트하며 끌어당겨 외복사근을 자극하는 seated knee up twist. 3종 세트로 구성했네요. 공복으로 진행하고 유산소까지 더하면 단기간 복근 만들기 걱정 없겠군요.